가로 8m, 세로 4m에 달하는 대작. 달빛에 비친 경주 삼릉의 비경에 눈을 뗄 수 없습니다. 장엄한 일출을 표현한 금강산 총석정 동해 일출도와 용솟음치는 독도의 풍경, 빨려 들어갈 듯 입체적인 화면이 역동적입니다. 국내 실경산수화의 대가 소산박대성 화백의 작품은 사실과 추상, 세밀함과 단순함, 강렬함과 서정성, 중후함과 유머러스함 등 양극단을 오가는 절묘한 필선의 대비가 특징적입니다.
일반적인 이제 한국화의 형태, 구도들이 있는데요. 그것들을 탈피한 지점에서 작가님의 그림을 감상하시면 좀 더 재밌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가령 이제 폭포를 표현함에 있어서 한국화에서는 수직의 구도, 병풍의 구도를 띠고 있어요, 주로. 그런데 화백님은 그런 구도를 벗어나서 정방형의 구도에서도 폭포를 그리시고 화면을 이분할하고 그 안에서도 화풍을 달리하는 그림들을 조화롭게 녹여내는 특징이 있으십니다.
글씨와 그림은 한 몸이라는 동양의 미학, 서화 일체의 실현은 그의 독창성과도 직결됩니다. 옛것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고미 시리즈, 선과 면으로 인상을 표현한 탈 시리즈, 제도권 교육을 받지 않고 독학으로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구축한 그만의 자유분방함이 묻어납니다. 신라인을 자처하며 경주 남산 자락에서 작업에 매진하고 있는 소산박대성 화백의 이번 전시는 오는 6월까지 이어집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.